아, 급했어. 아.
어이, 어이. 아, 좀 길었다. 오!
아.
아, 씨발, 파포 쳤으면.
정훈 파포 가야 돼.
일단 나오자. 못 보겠다 이제.
야, 한 개하고 다 나와.
어이.
한 개하고 다 나와. 동료이도 나와.
아, 너무 웃기다.
오.
아.
Nice 키, nice 키!
동현 good. Nice keep. 빠, 빠, 빠른가? 우리보다 더 빠따가 좋아. 왜 빠따가 제일 좋아? 어, 우리 빠따가 없어가지고.
오야.
아.
야야야.
아.
야야, 마무리.
아.
야야.
오케이. 네.
저, 네, 들어갔습니다. 네, 네. 의찬, 홍규, 인섭, 정수 다 들어가.
네, 이거 네.
아니요, 못 뛰었잖아요. 네 명 다 못 뛰었어. <laughs> 아니, 실력적으로 말고.
나 열심히 뛰.
어? 아, 좋았어.
아, 조용히 괜찮아. 의찬, 의찬 또 의찬 또 들어가자마자 좆됐다. 아, 아웃이다. 시즌 아웃이다.
뭐 또 나왔나?
또,
또,
아, 정말 좀 미친놈
또,
또.
진짜.
의찬 또 아웃이다.
야, 나와! 끝까지 너무 뛰면 안 돼.
의찬 또 아웃이다.
야, 나와, 나와라 해, 나와라 해. 나와라, 야, 나와. 쉬어.
왜 그래요?
코치 왔어.
한 번도 못 뛰었어요.
아니, 씨. 아, 들어갔다 와서 간데 뭐. 아, 미치겠네, 진짜. 아니, 축구를.
의찬 아웃이다. 의찬 아웃이다. 한 명, 한 명.
들어갔어, 들어갔어.
축구를 이렇게 아, 진짜.
권영은 나쁜 새끼 바로 들어가요.
와, 의찬 오늘 사 쿼터 내내.
야, 건영은 뭐 쉬러 오는 줄 알았더만 지가 뛰노.
어, 저 새끼 보러 간 게 아니라 뛰러 들어간 걸.
어이.
오.
와, 우와, 영훈이 형 좋다.
아, 안 찍고 있었다.
영 바짝, 어, 영훈 바짝 해.
어우, 어우, 김영훈.
나와줘, 영규.
이거 나와도 나와도 김 김용기고 작은 괴물. 어우, 요, 씨, 어우, 영훈이 형 좋은데?
어, 밀착 수비. 아까 영훈 뭘 했더라.
어?
<laughs> 니가 왜 이렇게 빠따 신다 했는데.
아, 내 빠따치네. 그, 맞을 바에 맞짱 뜬다는데?
오늘 제 빠따 신다 했는데. 야, 니, 니, 니랑, 니, 내한테 맞으면 싸우지, 그만.
하면 휘두를까, 영훈. 뒤에서.
야, 승준이 형 싸움 잘하네.
옮겨, 좀 더 가. 일로 와, 더 와. 옮겨, 더 와. 더 와도 돼. 더 와도 돼.
아, 차에, 차에 골프채 있어.
그렇지.
와, 좋다.
어.
어우, 영훈. 어우, 좋다. 홍규야, 김홍규 너무 좋다. 알아, 알아. 김홍규 보여줘.
황규, 성박가.
야, 이제 뭐하노, 일로 와봐. 니 일로 와봐. 아, 뭐하노, 진짜. 나이스 수비였는데. 아니, 들어가자마자, 씨. 뭐하노, 이거. 회식 뒤졌다, 진짜.
아, 뭐라 하지 마, 너 뭐.
아니, 뭐 장난이지, 뭐.
홍규야 보여줘, 홍규야 보여줘. 네가 어떤 새끼인지 보여줘.
여기 가물라. 새끼 오백만 원.
우리 쉬는 거 봐.
괜찮아, 홍규 괜찮아, 괜찮아. 박홍규 괜찮아.
우와!
어이, 이겼어, 거의. 아, 인석 좋아. 아, 인석 너무 좋다. 서봐, 너무 좋다, 진짜.
쟤 왜 이렇게 열심히 뛰는 줄 아나? 리, 리스 하나 올라가고 싶대.
인석 리스 하나 박자. 인석이?
와. 아, 인, 인서 릴스 올려야 되는데.
옮겨, 한 개가, 한 개 올려.
좋다, 가자. 홍규야 해봐, 홍규야 해봐.
다시.
밟아.
아.
아, 잘 봤다. 잘 봤어, 잘 봤어.
아, 이십일.
오뎅 어떻게 되냐?
그리고 이십일 분인데.
저만 못 킨 거지, 지네가.
응?
가스 없다고 찍히던데.
아, 킬줄 모르는 거라. 어? 정가의 건 어떡할래?
정말 끊지 뭐.
이십이 분이라.
정말 끊지 뭐. 맞아, 두 골 할까요? 맞아, 두 골 할게요.
홍규 해봐, 홍규 해봐.
옮겨 혼자 해.
흔들어, 흔들어, 잔발을 쳐.
에이, 옮겨 좋아. 에이, 아! 인선 뭐야? 그. 정수 뒤에, 정수 뒤에 수비. 가자. 영호 주면 간다. 주면 간다. 이성. 다시 영훈, 훈. 훈이가 사이 들어와야 돼. 홍기야 돌아 해. 혼자 해. 혼자 해봐. 할 수 있잖아. 어이 그. 거의. 어이, 아, 홍기 좋아. 어이, 혼자 뭐하노? <laughs> 인서 수비.
다시요. 네가 받아야 돼. 옮겨, 옮겨, 옮겨. 정수 패스 세게. 정거인! 아, 심하시지 않구나. 정거인 점프. 오, 정거인 뭐야? 정거인.
장거 이층 온다.
<laughs>
정수 컷.
어? 어. 아,
왼발 때려라. 뜸들이지 마.
아니 밥 안 먹었다 해놓고 왜 가노? Good. 영훈 돌라야 사오도. 여기 가까이 가지마. 가지마. 어이! 어이!
제가 올려줄 거 자동화 시스템 아까.
어이! 자동차 시나카 좋은데. 영훈 니 그만. 가.
어이.
한 번 더 나와, 한 번 더 나와, 한 번 더 나와. 영훈, 영훈. 가자. 줄답잖아. Good. Good. 와, 얘 잘한다. 와, 존나 빨라.
언제 들어왔어?
존나 빠르다 진짜. 아니 터 터치 길거든.
자동 자동 언제 들어왔어?
다 잡아야지 빨라서. 와, 테이프 존나 빨라. <laughs> 좋아한다, 좋아한다. <laughs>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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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지.
어, 가지마, 오지마. 옮겨, 불러줘. 스크린, 구이. 어이, 아, 좋아. 성수야, 스크린 좋았다. 타이밍 good.
Good. 가자. 왼발 앞으로 간다. 앞으로 가. 앞으로 간다.
민자 둘이야. 민자 둘이야.
Good. 저 뒤에 영훈 영훈 훈 훈. 가자. 웅기야 가. 웅기 한 번 가. 왼발 왼발 스크린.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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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Good. 미치겠다 진짜. 영훈 뒤에 나와 그러면 니가 니가 와 뭐야 왜 카노 진짜. Good good good. 정수 왔다. 일부러 한 거지?
머릿속 썬더 보니까 씨. 좆됐다. 때려 때려.
아야 에이.
아씨.
Good, good, good. 마지막 한 개, 마지막 한 개. 동영 하지 말자, 파워. 파워하지 말라 해. 마지막 하나 할게요. Good. 다 오지마, 오지마! 뒤에 태, 영훈 가운데 태빈 가운데.
가운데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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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정면 다시. 뒤에 온다.
태빈 거 태빈 거 태빈 집중. 어이. 태빈 온다. 반대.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영호 영호. 뒤에 영훈 뒤에 영훈 뒤에. 맞자. 영훈 앞에서 먹어줘. 앞에서 먹자. 앞에서 더 앞에서 다 왔다. 이 good.
영훈 받아. 영훈 받아. 훈 받아, 훈 받아. Good.
야, 두 마리가 직원 아니야? 나 이태기 이태야, 네가 나와줘야 돼.
Good, good, good. 잘했어, 잘했어. 웅기 뒤에, 웅기 뒤에. Good. 수비 체크 잘, 수비 체크 좋아. 정수 앞에서 먹자. 앞에서 먹자.
돌아, 정해, 돌아도 돼, 돌아도 돼. 뒤에 간다.
사이, 웅기야 안에서 먹자. Good. Good.
같이.
가, 가, 가. 가, 가, 가.
자, 정수, 정수.
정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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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수.
다시. 더 가, 반대로. 아, 태비 타이밍 진짜 좋은데. 태비 뒤에, 태비 뒤에.
인우가. 다시 가, 인우가 가. 이게 뭐냐? 제가 위에서.
정수, 정수야, 돌라해, 수야, 출, 다시. Good, good. 좋아, 좋아. Good, 아이, 좋아. 좋아, 좋아.
제가 사이드로 보라, 사이드.
Good. 옮겨, 타이밍.
계속 가. 어이, 인우 good. 하나 빨리 하자. 웅진아, 어디가 강렬하니?
Good. 춥다, 빨리 끝내자. 아. 옮겨, 빨리 끝내자.
인우가! 준비!
혼자 해, 돌아서 해. 돌아서 해. Good.
따라와, 인우가 따라와! 뒤에 내가 봐줄게. 하고 와, 하고 와, 하고 와, 하고 와. 인우, 인우!
옹기야, 옹기야! 형, 형, 커버, 커버.
사이드 사이드 인우가 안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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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안에.
Good. 위에, 위에서 하자, 위에서.
태비 따라가죠, 태비 따라가죠. 됐어.
가, 가, 가자. 영훈, 한 발. 간다, 가면 간다. 데비, 데비.
늦었다, 인우야.
간다, 조명 간다.
태빈. 태빈.
가지고 있어.
준비, 옮겨. Good. 아이, 좋아.
가, 가.
사이. Good. 잡아놔.
가자, 가자, 가자.
와야 돼, 남수야.
옮겨, 받을 위치. 옮겨, 받을 위치.
홍규 안돼, 홍규 안돼, 안돼.
유... 정수 바짝. 안으로, 안으로 간다, 안으로 간다. 영우 돈다. 가자. 주명 간다, 주명 간다. 어디 봐, 영우. Good.
위에서, 위에서. 이노 거, 이노.
가, 정수 가. 용기 뒤에, 용기 뒤에. 용기 돈다. Good.
앞에, 앞에. 유태가 뒤에, 유태기 뒤에.
영훈아, 영훈아.
가자. 영우 가, 영우. 어이, 고생하셨습니다.